스토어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 50% 가격이에요. 스토어에서는 4장 사시려면 12만 원 주고 사셔야 돼요.
집에 물건이 많긴 한데 고민되네.
가장 좋은
남편 들으면 또 욕할 텐데.
거, 캣타워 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돈 내야 돼.
캣타워가 저희 집에 진짜 많거든요. 지금 8개 정도.
그러니까 애들 다 활용해요, 그거. 솔직히 쓰는
네, 그렇긴 해요. 근데 이걸 베란다에 놔야 되나.
베란다에 4개 정도만 둬도 딱 좋죠.
이게 지금 몇 개예요?
요게 6개.
6개?
이렇게 5개, 6개.
아, 하나, 둘, 셋, 넷, 5개, 6개. 저게 한 4개, 3개?
요게 3개인데, 네, 하나, 둘, 3개인데 하나 더 4개 드려요.
3개? 그 4개 정도 했을 때도 프라이빗 공간이 생기나요?
그럼요.
그냥 그렇게 할 수 있나? 이거 혹시 피는 여유롭게 주시나요? 이거 꼽는 거?
아, 그럼요. 충분히 드려요. 배송할 때 다 챙겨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
이렇게 드려요.
아. <laughs> 네네네.
많이 드려요.
아, 그러면 이걸 뺐다가 다시 껴도 이게 막 구멍이 뚫리거나 이러진 않죠, 이게?
그쵸? 아, 이게 구멍은 뚫려 있는데 거기다가 다시 넣는 거죠. 원래 구멍이 뚫려 있어요, 여기.
네네, 막 찢어지거나 막 그럴 정도는 아니죠.
아, 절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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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. 그냥 소리만 들어도 일반 박스가 아니에요. 소리만 들어도 똑같이 요 안에, 요 안에 안 보이는 공간에 똑같이 생겨요. 이렇게 4개 연결했을 때 여기 안에, 요 안에 딱.
그러면 그냥 4개 주세요.